아, 소나무 향이 너무 좋네. 오늘 제가 만든 아, 테이블입니다. 아, 소나무 어, 원목이 하나 있어서 아, 이 원목에다가 아, 다리를 무얼로 만들까 고민하다가 아, 여기 철제 다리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 이렇게 아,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이 테이블을 만드는 과정은 제가 영상으로 촬영을 하지 않았고요. 아, 사진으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 뒤에 음, 사진을 넣으며, 넣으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철제 다리를 끼우려고 했는데 높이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아, 밑바닥을 잘라내려고 지금 스킬로 하려고 지금 준비했어요. 스킬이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체인톱으로 어, 잘랐어요. 여러 군데 자르고 어, 이 잘라진 부분을 아, 떼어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끌로 이제 떼어내고 있죠. 끌로 떼어냈고 그 다음에 그라인더로 어, 그라인딩을 하고 있습니다. 판판하게 지금 그라인딩을 하고 있어요. 전체 밑바닥까지 전부 아, 그라인딩을 했습니다. 사포질을 했죠. 아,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철제 다리를 달아서 지금 아, 집안에 갖다 놨습니다. 어, 바깥이 깜깜하게 어두워졌습니다. 아, 여기 아, 제 창문이고요. 예, 창문 위에는 이렇게 스크린을 달아놔서 영화를 볼 때는 이 스크린을 내려서 영화를 볼 수가 있어요. 프로젝터로 아, 영화를 보면 되겠죠. 오늘은 제가 만든 이 테이블에서 오늘 첫밥을 먹어보려고 해요. 아, 방 안에 소나무 향이 아주 가득합니다. 아주 너무너무 좋아요. 아, 오늘은 가볍게 이렇게 밥을 먹고요. 아, 곤드레 나물밥, 옷순, 어, 그 다음에 얘는 삼치구이, 아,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애는 아, butterfly blue tea, 아, 커피도 어, 내려서 먹으려고 또 준비를 해놨어요.
아, 술안주에 아, 커피만 한 게 사실은 없더라고요. 아, 커피 이렇게 핸드드립해서 커피를 어, 마시면서 소주를 한잔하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에는 아, 이렇게 소맥을 하려고 준비를 해놨어요. 오늘은 수요일이죠. 어, 골 때리는 그녀들, 어, 골때녀들을 보면서 어, 오늘은 여기서 한 잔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테이블을 지금은 제가 이렇게 중간에다가 놔뒀는데 여기다 중간에다 계속 냅둘지 아니면 이쪽 창가 쪽으로 얘를 옮길지는 아직 결정을 안 했어요. 이 창가 쪽으로 옮겨서 여기에 있는 노트북이나 이런 애들을 또 올려놔도 될 듯도 하고요. 아, 많은 생각이 드네요. 아, 이쪽이가 이렇게 텔레비전이 있고, 아, 제가 지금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놔뒀거든요. 이쪽에는 또 아, <laughs> 피씨가 또 있어요. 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향기가 너무 좋고 좋아서 여기다가 놓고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아, 조금 음, 활용을 아, 잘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쪽에는 노래방 기계도 있어요. 세상에 여기 노래방 기계도 있답니다. 아, 짠짜라짠 노래방 기계고, 이쪽은 저의 아, 부엌 살림. 예, 냉장고 대떡 큰 냉장고, 또 그 옆에 김치 냉장고, 혼자서 뭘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대딱 크게 준비해 놨고요. 여기는 빨래거리, 얘는 또 대딱 큰 텔레비전, 얘는 음, 노래방 할 때 그 모니터예요. 모니터 대딱 커요. 그리고 여기에 오늘 제가 만든 테이블. 아, 오늘은 또 밥을 맛있게 먹고요. 에, 밥을 맛있게 먹을 거예요. 밥 먹는 모습은 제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소주 먹는 모습도 역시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아, 이 테이블에서 음, 우리 시청, 시청하시는 분들이 저희 집에 놀러 오시면 어, 여기서 또 맛있게 뭔가를 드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참. 저는 이제부터 밥을 먹을 거예요. 밥 먹고, 아, 제가 밥을 먹으면서 소주도 마시고, 어, 아니다. 밥 먹고 어, 커피 내려서 어, 소주랑 같이 먹으면 되겠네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직 이제 지금이 여덟 시 이십 분이네요. 아직 시간이 조금 있어요. 그럼 아, 밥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저녁 드시는 분들 맛있게 드시고요. 아, 이 테이블을 어디다가 놓아야 될지 조언도 해주시고요. 또 저희 정선 집에 오시면 이 테이블에서 어, 함께 무언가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여러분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참, 저희 집에 놀러 오실 때 어디로 와야 되는지 얘기 안 드렸구나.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의 안용현이고요. 저는 유튜브 채널 정선사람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오실 때 어, 전화 연락하시고 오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오늘도 또, 어, 꽃 촬영하러 나갈 거예요. 밤에 꽃 촬영하는 거 아주 재밌어요. 기대하세요.